정상원가나 예정원가나 같은 표현입니다. 그래서 제조간접비 배부 차이를 기말 재고 자산 및 매출원가에 포함된 제조간접비 예정 배부액에 비례하여 조정할 경우, 즉 40만원, 30만원, 10만원에 비례해서 조정한다는 얘기죠. 그래서 실제 발생한 제조간접비는 얼마인가 알겠어요. 그래서 우리 기말 제품에 차감된 금액이 3,000원이다. 결국 10만원에서 차감된 금액이 3,000원이라는 얘기죠. 결국 예정 배부 제조간접비 비율대로 부여한다니까 U를 계산하시면 되는 거예요. 결국 기말 제품의 12.5%가 되는 거죠. 80만원 나누기 10만원 나누기 80만원이 되는 거죠. 그러면서 여기에서 3,000원이 배부됐어요. 결국 요 3,000원이 12.5%니까 어떻습니까? 3,000원 나누기 10.5 하면 24,000원이 우리의 과대 배부된 겁니다. 결국 우리 실제 발생한 제조간접비는 과대 배부됐으니까 예정 배부 제조간접비에서 차감하시면 되는 거죠. 따라서 77만 6천 원이 실제 발생 제조간접비가 되는 거겠죠.